안녕하세요. 더 리더 해설자 주캐스터입니다. 저는 이제 이번 주 내내 초전도체에 관해서 여러분들께 해설과 증시의 내용 그리고 차트까지 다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굉장히 큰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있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금일은 초전도체와 엔비디아의 내용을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앞에 보이는 카테고리처럼 시청 전에 퀴즈 이벤트 소개 간단히 진행을 하고 넘어갈 거고요. 두 번째로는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여러분들께 좀 더 꼼꼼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금일 초전도체의 새로운 소식 하나 나온 점 여러분들도 알고 가실 수 있도록 짚어드릴 예정이고요. 네 번째로는 이제 초전도체와 엔비디아에 대한 오늘의 증시 코멘트 그리고 결론까지 제 개인적인 그런 흐름의 생각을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할 거고요. 이제 이벤트 소개 간단하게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이벤트입니다. 앞에 보이는 퀴즈 문구가 있을 텐데 퀴즈로는 금일 서프라이즈 실적을 기록한 땡땡땡땡은 무엇일까요? 굉장히 쉽죠? 이제 지금도 알 수 있고 아니면 영상 보시다가 편하게 문자 넣어주시면은 제가 히든 주력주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관련주예요. 관련주고 한번 증시의 흐름을 매일매일 파악을 하고 여러분들도 어떻게 접근을 하는지를 조금의 이해도를 가지고 나서 제가 드리는 이 관련주 한번 지켜만 보셔도 수익이 어떻게 나는지 확실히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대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이렇게 표로 한 가지로 가지고 왔습니다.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고요. 이제 분기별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예상치보다는 굉장히 높게 나왔어요. 여기 expected라고 이제 예상치예요. 예상치 EPS고요. 이제 2.09달러로 이렇게 예상을 했지만 실제로는 실제 EPS는 2.70달러나 나왔다는 거 이렇게 간단하게 그래프로 보실 수가 있고요. 어떻게 보면 이런 흐린 점이 이제 예상치고요. 실제치인데 이때를 제외한 거의 다 모든 예상치 상회를 했습니다. 거의 갭상승 같네요. 이렇게 보면 갭상승 된 것 같고 굉장히 기술주로서 어마어마한 입금을 보여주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엔비디아의 2분기 23년도 2분기 제목 이제 메가 서프라이즈다. 당분간 이제 명쾌하게 글로벌 주도주로서 이제 메가 서프라이즈를 보여주었고요. 이제 오늘 어떻게 보면 엄청난 guidance를 크게 비트하는 mega super surprise 실적 발표가 나왔다. 그리고 3분기 guidance는 더욱 무시무시하고 당분간 전 세계 AI 투자가 명확한 글로벌 성장 트렌드임을 증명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 예전에 첫 번째 영상에도 이렇게 말씀드렸을 텐데 AI 굉장히 지켜보셔야 되고 로봇 있죠. 로봇주. AI 하면 로봇도 같이 따라와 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거의 명확합니다. 장기 투자하셔도 돼요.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아, 나는 머리 아프다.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AI나 로봇주 사고 그냥 가만히 갖고 계셔 보십시오. 그러면 무조건적인 수익 저는 보장할 수 있어요. 이거는 감히 한번 제가 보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주가로는 오늘 장중에 이렇게 3.18% 올랐고요. 시간외에서 상한가 나와주고 당연히 국내 시장에도 굉장한 영향을 끼쳤죠. 끼치고 있고요. 그래서 가이던스 굉장히 높고 자사주 매입도 진행 중이네요. 자사주 매입하는 이유는 주인이 이제 자기의 제품이 너무 좋기 때문에 자기도 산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적인 호재입니다, 여러분. 호재이기 때문에 오늘 이거 정말 너무 좋아서 제가 이 자료를 준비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서 좀 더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코멘트를 적어왔습니다. 이제 엔비디아의 주요 코멘트고요. HGX 플랫폼 수요 가속화 진행하고요. AWS 그리고 구글 클라우드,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및 오라클 클라우드를 포함한 주요 기업들이 HGX 시스템을 대량으로 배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 센터 중국향 매출 비중은 20%에서 25% 정도의 수준이고요. 차세대 GH200은 HBM 32를 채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롭게 출하 예정인 것도 있고, 총 정리를 하자면 매출액이 이제 컨센서스 및 가이던스를 상회를 했고, 다음 분기 매출액 가이던스도 이번 분기 대비 18.5%나 증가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supply chain들의 이제 capa 상황을 고려하면 긍정적인 가이던스라 판단하기 때문에 이거 너무 좋아요. 엔비디아 AI도 들어가고 반도체로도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기술주 대표로 뭐 기술주에서의 거의 형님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형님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마어마한 이제 파급력이 나와 주었고, 이게 시장의 판도를 어떻게 바꿀지 우리 모두가 한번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오늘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로 인한 메가급 서프라이즈 실적이 나왔죠. 이제 불확실한 투자 심리 속에서의 이런 미친 테마주 초전도체를 누르고 과연 대장 기술주로서의 시장을 이끌어줄지 궁금하신 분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금 바로 곧 설명 들어갈 거고요. 이제 정답 제시라기보다는 저의 하나의 중요한 의견 제시가 될 것 같습니다. 때문에 내일의 포지션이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며, 이제 두 섹터 중에 어떠한 섹터가 수급을 몰고 가면서 앞으로 더 나아갈지 꼼꼼히 살펴드릴 테니 지금부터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넘어와서 초전도체의 오늘 새로운 뉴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당연히 말씀드리겠다고 말을 해서 이제 뉴스는 하나 나왔고요. 또 하나 나왔어요. 오늘 8월 24일자 12시에 나온 기사네요. 새로운 형태의 초전도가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에모리 대학교와 스탠포드 대학교의 연구진이 새로운 형태의 초전도를 발견했다고 해요. 진동 초전도라고 불리는 이 현상은 전자가 상당한 양의 에너지 손실 없이 물질을 통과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상온에서 작동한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제 LK99는 극도로 낮은 온도를 필요로 하는 초전도 물질로 추정돼서 전 세계 과학자들의 관심을 불러일으켰죠. 그래서 온도 자체가 굉장히 낮았어야 됐어요. 하지만 새로운 형태 초전도가 나왔는데 이는 상온에서 작동을 한다는 거. 이 차이점입니다. 과연 그렇다면 LK99를 통해서 온도 조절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 이 상온, 새로운 초전도가 또 하나의 새로운 테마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어떻게 진동 초전도를 발견했는지 살펴보고 그 원리를 설명합니다. 나중에 이제 상온에서 저항 없이 전기를 전도할 수 있는 물질이 전 세계에 미칠 수 있는 잠재적 영향에 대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오늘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투자적인 심리로만 주가가 가고 있는데 또 하나의 심리가 얹어졌어요. 이렇게 얹어졌고 그건 바로 상온에서 가능하다는 거. 오늘 한번 다들 이 내용 기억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 재밌게 제가 여러분들 머리 한번 상기시키고 가시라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를 보던 와중에 굉장히 재밌는 장면이 나왔어요. 이렇게 PD가 묻고 어떤 아주머니가 계시는데 나는 내 손에 들어온 신성 델타테크 하나도 안 팔아. 이렇게 약간 <laughs> 재밌게 편집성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정말 지금 주식창을 보고 계신 건지 정말 궁금한데 이분도 어떻게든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엔비디아 guidance surprise 한번 내용 한번 더 두 가지 크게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면서 거의 이번 영상 마쳐보도록 할게요. 이전에 설명드렸던 부분 어느 정도 앞에 이렇게 있고요. 수요는 이미 증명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이번 guidance surprise로 인해 이제 공급도 예상보다 빨리 올라올 수 있다고 판단을 했고 HBM과 2.5D packaging, capa 중심의 시장 확대 속도가 예상보다 빠르고요. 관련 업체들의 수주 및 실적 기대 속도도 점점 탄력이 붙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이번 guidance surprise로 인해서요. 그래서 이를 통해 공급 병목 해소가 빨라진다 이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이런 추정 방식을 사용하는 이유는요. 수요가 공급보다 많기 때문에 공급을 찍어내는 만큼 숫자가 나오고 UBS가 제시한 엔비디아의 실적 시나리오에서도 결국 핵심 가정은 이런 capa의 확장 여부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오늘 우선 최종적으로 메가 서프라이즈가 나왔다는 거, 메가 서프라이즈, 이게 과연 초전도체의 새로운 테마를 이길 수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결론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왔고요. 영상 듣고 어떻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제 제 생각은 초전도체는 아직 죽지 않았다는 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테마성은 살아있고요. 오늘 지금 제가 이제 장 마감 직전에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오늘만 해도 신성 델타테크 아직도 10%의 상승 나와주고 있어요. 엔비디아 기술주의 실적이 굉장히 높고 꽤 나왔기 때문에 증시 수급의 분산이 어느 정도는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때문에 이제 오늘 이번 주에는 섣부른 매매는 현 상황에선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항상 매매는 보수적으로 하시고 본인만의 가치주를 꼭 찾으셔야 합니다. 만약 힘드신 분들은 그냥 퀴즈에 맞추셔서 이 가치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테니까 그 부분은 걱정하지 마시고 항상 저랑 소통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